자, PSR 사장님들 간의 배틀. 자, 이번에는 랠리로 돌아옵니다. 예, 이번에는 랠리로 돌아옵니다. 대전, 성내, 부산, 영등포, 상봉이 함께합니다. 지금부터 랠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타트합니다. 자, 이번 경기는 랠리인데요. 자, 랠리는 이렇게 좀 화끈하게 드리프트 하는 모습, 느낌 있는 모습, 야, 바로 초반부터 쫙 미끄러지면서, 야, 역시, 대전점은 랠리 잘 타네요. 랠리도 잘 타고, 지금 영등포에서도 랠리에서 굉장히 자신감을 보여줬는데, 야, 우와, 거의 차 돌아갈 뻔했죠. 야, 이 선수들이 랠리가 확실히 보는 맛이 있네요. 미끄러뜨리면서 스바루 차량을 선택을 하는 또, 성내점 차량이고요. 와, 확실히 근데 이번에는 영등포 강해요. 영등포가 그러니까 진입하는 각도가 다른 그 지점들에 비해서 확실히 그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 그런데 안쪽으로 파고드는, 아, 밀어버렸어요. 야, 이거 인성각 나왔죠. 아, 성내가 <laughs> 너무나 좀 퍼포먼스를 좀 나타내다 보니까 그냥 영등포 밀어버렸어요. 퍼포먼스 점수. <laughs> 우리가 그냥 마음속으로 있는 거니까, 결과적으로 빨리 피니시 하는 게 그 우승이거든요. 약간 A 꼴 보기 싫어하면서 지금 민 느낌 약간 납니다. 지금 대전 점점 실수가 조금 라인이 약간 애매하게 조금씩 벗어나는 것 같은데, 그쵸? 드리프트는 확실히 뭐 깔끔하게 해주고 있긴 한데 조금 과하게 들어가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드리프트 좀 과하게 들어가면서 잡히고 있거든요. 지금 잡히고 있다는 거는 좀 오버 액션 했다. 그러니까 드리프트를 하는 건 좋은데 결국 경계선까지 잘 해야 되거든요. 다시 영등포 2등 올라왔고요. 와, 확실히 랠리는 보는 맛이 있네요, 이게. 아, 이게 왜 랠리 그런지 알겠어요. 와우, 드리프트, 와, 멋있습니다. 바로 차 미끄러뜨리면서 그대로 그냥 쭉 들어가네요. 확실히 잘 타요. 근데 영등포 만만치 않습니다. 점점 붙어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나 좀 기교라고 해야 되나요? 드리프트를 너무나 걸다 보니까 오히려 손해를 보고 있고, 최적으로 드리프트를 하면서 계속해서 추격하고 있는 건 오히려 그 이득을 보는 건 영등포입니다. 예, 있었어요. 예, 원래 있었어요. 그랑 오히려 영등포가 이런 좀 컨트롤이 좀 랠리에서 생각지도 못했던 그 주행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와, 잘 탔는데요, 이거 진짜. 그렇지만, 아, 그래도 뭐, 아, 실수했어요. 박았죠, 박았죠. 실수했어요, 지금. 안쪽으로 너무 감다 보니까 살짝 쿵 박았고요. 좁혀지죠, 좁혀지죠. 점핑! 야, 점핑! 오호! 오, <laughs> 여기 너무 기분 냈죠, 근데 이번에는. 오, 단축했어요. 자, 일단 1등과 2등의 싸움이 될 것 같은데, 사실, 좀 성내점 사장님이 랠리에서 조금 밀리고요. 자, 이게 영등포의 그런 한방. 이거 한 판만 하고 장사로 갈게요 라고 했었거든요. 장사 기분 좋게 할 수 있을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거 둘 중 하나는 장사 기분 좋게는 못할 것 같아요. <laughs> 마지막 잡힐 것 같습니다. 이거 지금 몰라요. 지금 사정권 들어왔고. 자, 이게 지금 경기 어떻게 될지. 바짝 붙여가는, 이거 사이즈, 와, <laughs> 아, 펜스 부딪히면서 잘 빠져나갔으면 역전 가능성 있었습니다. 마지막 바퀴거든요. 마지막인데요. 저 코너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안쪽 파고듭니다. 자, 안쪽, 안쪽, 안쪽. 안쪽, 안쪽, 안쪽 찔렀어요. 그런데 크로스, 크로스 먼저 먹고요. 오, 그립 주행 이걸 다시 빠지고요. 여기서 안쪽 드리프트 안쪽 최대한 돌죠. 자, 가속도 싸움이거든요. 자, 지금 1등 역전 영등포, 영등포 대전, 대전 영등포 코너. 아, 지금 하나로 스트레이트거든요. 이거 여기 마지막 코너, 마지막 코너 여기까지인가요? 피니시? 아, 아까워요. 와, 역시나 대전이었다. 대전이었다. 와. 근데 영등포 사장님이 괜히 랠리 하자고 한 게 아니었네요. 와. 아우, 랠리에서 충분히 그 실력 발휘하네요. 오히려 빛을 못 본 거는 성내점이었고요. 야, 영등포가 랠리에 이렇게 야, 간발의 차이였어요. 그러니까 뭐 대전점이 잘 타는 거는 누구나 알고 있었는데, 와, 영등포에서 랠리를 이만큼 할 줄은 생각지 못했는데요. 아, 0.05초 차이. 아, 화끈한 경기. 더군다나 국뽕의 제네시스 가지고 2등을 했던 거. 랜서 에볼루션 제네시스 간의 싸움이었는데, 아, 이게 또 국뽕으로 또 이걸 2등까지 또 화끈한 경기 또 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경기 결국 대전대 우승으로 마무리되네요.